皆さんこんにちは。パコミです。元気ですか皆さん。僕は元気です。 야, 일본어를 공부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많이 주시는 질문 중에 뭐 일본어 한자라던가 단어를 쉽게 외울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라는 질문이 굉장히 많아요. 그럴 때 솔직히 제가 생각하기에는 단어를 외우는 거는 그냥 그냥 그냥, 그냥 기합으로 외우는 거예요. 기합으로. 기합으로. 음, 근데 기합이긴 한데 그냥 기합으로만 외워라 이러면 좀 너무 불친절한 것 같고, 한자 같은 경우에도 예를 들어서 어떤 부수라든가 이렇게 해서 연상해서 외우고 막 이런 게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그런데 제가 여러 가지 자료를 찾아보다 보니까 굉장히 괜찮은 자료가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이거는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자료였는데 굉장히 많은 곳에 돌아다니더라고요. 일본어 오백 단어 쉽게 외우는 요령 이라는 자료가 굉장히 많은 곳에 돌아다니고 있더라고요. 한번 내용을 봤더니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누가 처음에 이걸 만들었는지 솔직히 모르겠는데, 그렇기 때문에 자료도 여러 군데에 있기 때문에 제가 링크를 걸어두진 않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인터넷에서 검색을 하시면 아마 쉽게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사랑이 일본어로 아이라 그러거든요. 아이나 코인데 여기서 아이라는 걸 외울 수 있어요. 사랑이란 아이, 부끄러워서 말을 못하겠어. 이렇게 해서 아이를 외우고요. 그리고 또 좋은 게 예를 들어서 음, 하나, 코를 일본어로 하나라고 하는데 코는 몇 개입니까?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는 하나. 이런 식으로 일본어를 외우면은 쉽게 외울 수 있지 않을까. 솔직히 얘기해서 조금 억지스러운 단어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은 이런 식으로 외우면 굉장히 쉽게 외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이걸 이용하셔서 공부하시면 굉장히 쉽게 단어를 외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만든 자료가 아니기 때문에 이 제 유튜브 영상에는 올려놓지는 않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검색해서 찾아보세요. 아마 굉장히 쉽게 여러분들 사이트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쉽게 검색할 수 있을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일본어 오백 단어 쉽게 외우는 요령이라는 이름으로 검색을 하시면 아마 자료가 굉장히 많이 뜰 거예요. 내용은 아마 똑같은 것 같으니까 그걸 보시면서 공부를 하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공부 열심히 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それでは次回お会いしましょう。